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프리미어 프로에서 에러가 뜨는데 에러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에러가 지금 제가 캡처했는데, 예, 프리미어 프로 우측 하단에 이렇게 에러가 뜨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 눌러보면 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 뜨고 이게 계속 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찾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잡았는데 어, 구글에도 찾아보고 유튜브에도 찾아보고 그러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보통 쓰시는 분들이 이제 그런 에러가 이 에러가 뜰 겁니다. 어, 정확히 에러 이름은 unspec-, unspecified drawing error라고 뜨거든요. 그래서 그 에러를 제가 어, 잡았는데 어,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음, 좀 쓰시는 분들이 음, 제가 우선 파일을 가져다 놓고 있습니다. 어, 그 현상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프리미어 프로가 있는데 우리가 위치를 조정해 가지고 음, 윈도우에서 위치를 조정한 다음에 여기에서 workspace 해가지고 어, 이 패널 값을 갖다가 save를 시키거든요. 음, save as new workspace를 해가지고 그러면 그, 그 workspace로 조정한 값들이 이렇게 어, 이게 충돌이 일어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앞전에 하나 제 영상 보면 에디터가 있는데 에디터 원하고 에디, 그냥 edit하고 있는데 두 개가 충돌이 일어나서 unspecified error가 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workspace에서 edit workspace에 가서 그 에러난 에디터 원을 갖다 지워버렸습니다. 지워버리니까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 현상이 일어난 것이 어, 프리미어 포럼에 가서도 이렇게 자주 질문사항으로 올라오는데 정확히 그 답을 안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에러는 메시지는 unspecified drawing error 이렇게 뜨거든요. 그렇게 일어났을 때는 여러분들께서는 윈도우에서 workspace 해가지고 어, 기본적으로 만든 패널들의 그 기본값들을 만든 것을 여기서 에디터 workspace에서 어, 지워버리면 됩니다. 저는 지금 두 개 만들어 놨거든요. 어, 에디터 원하고 메가시 디자인하고 만들어 놨는데 아마 이것들이 충돌이 일어난 것 같아서 우선 그 기본으로 프리미어에서 디폴트 값으로 잡아준 것만 놔두고는 다 지워버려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들면 되거든요. 그래서 어, 오늘 영상에서는 음, unspecified drawing erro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에러 나오신 분들은 그걸 참고하셔 가지고 음, workspace에서 edit를 해서 어, 지워주시면 그 에러가 없어집니다. 감사합니다.